등록이 안 된 차량을 운행하려면 임시운행허가 번호판을 발급받아야 하는데요. 그런데 일부 지자체에서 이 번호판을 종이로 만들어 지급하는 황당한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애꿎은 운전자만 경찰 단속에 적발됐습니다. 기동취재 김하영 기자 단독 보도입니다.
중고차 수출업자인 최오영 씨는 최근 황당한 일을 겪었습니다. 수출할 차량을 인천으로 몰고 가기 위해 임시 운행 허가 번호판을 발급받으러 양양군청에 방문했는데 이 번호판이 문제였습니다. 이미 다른 사람이 반납한 번호판 뒷면에 펜으로 임시 번호를 쓴 종이를 붙여 지급한 겁니다. 종이 번호판을 부착하고 고속도로를 주행하던 최 씨는 결국 경찰 단속에 걸려 상황을 설명해야만 했습니다.
임시 번호판 만들 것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면 뭘로 만들어 줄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반납받은 임시 운행 허가 번호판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만들어 줄 테니까 좀 기다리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당시 차량의 앞면과 뒷면에 부착됐던 번호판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기존에 반납받았던 번호판 뒷면에 이렇게 흰 종이를 붙여놓고 그 위에 직접 펜으로 번호를 적은 겁니다. 현행 법령에 따르면 임시 운행 허가 번호판은 두께 2.5mm 이상의 목재판으로 만들어야 하고 문자의 크기와 위치도 정해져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최 씨가 이런 일을 겪은 게 처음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A4지만 주더라고요. 네.
인제군청에서는
그래 더 당황스럽죠. 비 오는 날인데 그걸 어떻게 거기다 붙이고 가요. 경찰관도 황당해서 그냥 가시라고 이렇게.
취재진은 황당한 번호판을 발급해준 담당 지자체들을 찾아가 봤습니다.
임시번호판 내주는 그런 게 별로 없으니까 업무가 없다 보니까 그거를 어떻게 내줘야 할지 몰라서 그렇게 나갈 수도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종이에다가 임시번호판 해서 내보냈다는 거 지금 처음 들었거든요.
조금 나무 두꺼운 거 이렇게 써서 주는데 그런 펜으로.
펜으로?
나무판에다가.
지자체들의 어이없는 행정 때문에 피해를 보는 것은 결국 운전자들입니다.
경찰한테 걸리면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된 사연이다. 그렇게 진짜 실제적으로 단속이 됐고, 왜냐면 번호판이 안 달려 있는데 고속도로 톨게이트를 통과하니까.
G1 뉴스 김하영입니다.